오늘 정말 호수와 이렇게 함께 있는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니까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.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미르숲 음악회 정말 멋집니다. 환경도 멋지고 날씨도 좋고 무엇보다도 좋았던 게 관객 여러분들의 그 공연을 즐기는 마인드가 굉장히 즐거웠어요. 앞으로도 미르숲 음악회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길 바라겠습니다.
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에서 더 멋있는 공연을 자주 꾸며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좋은 날씨에 좋은 곳에서 좋은 노래 들어서 너무 좋고요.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진천 미르숲 파이팅!